저희 회사 외국인 이탈리안 직원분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얼빡샷.
인터참 코리아에 왔는데요. 부자재 용기들을 한번 찾아보려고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장 조사를 하러 가시죠. 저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시네요. 어?
선크림?
이거 봐.
우와!
찾아보세요.
완전 신기한데?
이렇게. 혼합 선크림.
우와! 제형 탐구.
하나, 둘, 발사. 맞네. <laughs>
이거는?
맞아요.
이게 힘든 것 같아요. 약간 단가를 맞춰야 되는 거랑 더 예쁜 거 하고 싶은 거랑 네, 그 사이에서 조율하는 게 BM인 것 같아요.
욕심과.
리뉴얼되는 제품들도 막 패키지도 많이 바뀔 거고 제품 막 성분도 많이 바뀔 건데 그럴 때마다 산다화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코이드.
왜요? 너무
바람의 섬이랑 너무 잘 어울리긴 한다.
그러니까요.
바람의 섬 하시죠?
나중에.
<laughs>
멈춰!
립.
선크림이요. 그래서 50ml 찾고 있는데
막 평소에 온라인으로밖에 못 본 걸 현장에서 보고 직접 굳이 샘플 요청 안 해도 막 판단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박람회 같은 거는 마케터라든지 BM들한테 약간 많이 좋은 자극이 되는 그런 박람회인 것 같아요.
그게 미리가 작을수록 MOQ가 높아져가지고 스트레스.
아.
카메라. 친구가 이건가? 이 친구가 이건가요? 이 친구가 이거였어요.
드디어 그 박람회 와서 뭐 사는 거 처음이에요.
두 분 다.
받았습니다.
아이크림.
5개 사고 이벤트 해가지고 아이크림 선물로 받았어요.
아. 아.
짜잔.
대박이다.
내년 박람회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 수 있을지 인사이트를 조금 더 얻어갔다고나 할까요?
어떻게 하고 싶으신데요?
저요? <laughs> 똑같이? <laughs> 바이바이.